오늘은 안산 본오동을 답사하였습니다. 본원초 인근의 투룸 복층 빌라이며 복층까지 하면 방이 세 개입니다. 위치가 상당히 좋으며 동향으로 뻥 뚫린 view를 자랑하고 넓은 테라스가 있어서 전원주택 같은 느낌이 있는 빌라입니다. 안녕하세요, 태백빌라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빌라 상록구 본오동 본원초 인근에 있는데요. 여기 코너 건물이고 일단 외형 한번 보시겠는데 오늘 소개하는 빌라 외형이 이거예요. 엘리베이터 있고요. 소개하는 층수 여기 앞에 뻥 뚫려 있는 동향 오 층 건물의 오 층입니다. 지도 보시겠는데요. 오늘 소개하는 빌라 위치 여기고요. 본원초 바로 옆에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도 여기랑 여기 편하신 데 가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대형마트 있는데 여기 대형마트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배달 가능하고요. 그리고 사리역이 도보로 가능합니다. 한 오 분 정도 소요되겠네요. 내부 현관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신발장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현관을 들어서면 이제 바로 보이는 게 이제 거실이에요. 거실 사이즈 보이시죠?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 기준 방향 동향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거실 창으로 뻥 뚫린 view 보이시죠? 어, 오늘따라 하늘이 파랗더라고요. 여기 이제 거실 주방 완전 분리형. 여기 보시면은요, 일자형 싱크대, 여기 이제 식탁, 여기 냉장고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주방 옆으로 테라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는 폭이 좀 좁아서 뭐 그렇게 뭐 활용도가 높지는 않, 않겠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또 주방 옆으로 이제 다용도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세탁기 두시고 이제 뭐 빨래 같은 거 이제 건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작은 방. 작은 방도 동, 동쪽으로 빠져 있어서 아침에 해가 잘 들어옵니다. 여기가 다 동쪽으로 빠져 있어요. 동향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가 이제 안방, 안방 창은 남쪽으로 빠져 있습니다. 여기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제 메인 욕실. 이제 한번 이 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 할게요. 이제 이 층 올라왔는데요. 이 층의 층고 상당히 높습니다. 성인이 충분히 걸어 다닐 수 있는 층고고요. 그리고 여긴 테라스가 두 개 있어요. 한 개는 좀 넓고 한 개는 좀 좁습니다. 뭐 바베큐 파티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지금 이 매물을 간략하게 소개를 하자면은요, 본원초 바로 옆에 있어요. 뭐 도보로 한 이, 삼 분 정도 소요되고요. 사리역 가깝고 버스 정류장 가깝고 생활 인프라 좋습니다. 본원초 부근이 상당히 좋은 위치로 속하거든요. 본오동에서. 어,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 매물이 궁금하시고 더욱더 뭐 자세한 정보를 알고 싶으시면은요, 전화 상담 문의 가능하고 좌측에 매물번호 꼭 말씀을 해주시고요. 우측에 제 전화번호 있으니 여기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안산 태백빌라티비 이거 외에도 다양한 매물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태백빌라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